한국계 미국인 수학자 허준이 교수가 수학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필즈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이 있었죠. 마땅히 축하할 만한 일이고 미국에서 태어나서 국적도 미국인 분이긴 합니다만 한국에서 자랐고 한국에 가족이 있으시니까 일각에서 말을 하듯이 미국 국적이라서 우리랑은 멀고 어쩌고 굳이 이렇게 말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필즈 메달을 수상한 사실 자체로는 제가 뭐 할 얘기가 있겠습니까만 일부 사람들과 언론의 반응을 보면서 좀 의아함이 들었어요. 좀 웃기기도 하고요. 허준이 교수의 필즈상 수상을 두고 한국의 쾌거라면서 노벨상을 한 번도 못한 한국에 필즈상이 나왔으니까 이제 노벨상도 멀지 않다, 노벨상도 곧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한심했어요. 허준이라는 한 사람의 성공에 우리가 자부심을 느낄 이유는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허 교수와 관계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냥 다른 한 개인, 알지도 못하고 평생 알 일도 없는 다른 개인의 이야기일 뿐이에요. 여기에서 원래 한국인이 수학을 잘하고 세계의 한국의 위상을 떨쳤고 이런 시나리오로 가면 국뽕이 되는 거고, 이번 일에서 우리가 자부심을 느낄 만한, 우리와 연관이 될 만한 요소를 한번 찾아본다면 한국이 허준이라는 사람을 길러낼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대한민국 교육이 앞으로도 필즈상, 노벨상 수상자들을 길러낼 수 있을 것이다. 우리들, 우리 자식들은 그런 시스템을 갖춘 세상에 살아가고 있다. 이런 관점에서 봐야 단순 국뽕이 아닌 정당한 감정이입이 될 겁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무척 자랑스러운 일이 맞죠. 그러나 허준이 교수의 스토리는 한국의 공교육과는 정반대예요. 수포자였던 수학 천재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던데 수포자 전혀 아니고요. 원래 수학을 잘했는데 어렸을 때 구구단 외우기가 힘들었죠. 이 한마디를 했다고 기자가 수포자라고 딱지를 붙여버렸다고 합니다. 원래 초엘리트 중 엘리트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공부도 잘했어요. 그런데 수학에 흥미를 전혀 붙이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수학 교육이 입시 위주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허 교수 본인의 설명이에요. 중삼 때쯤 되면서 수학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과학고를 갈까 경시대회를 나갈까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에게 물어보자 선생님이 너무 늦었다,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과학고도 포기하고 일반고에 진학을 합니다. 그러나 학교에서 야자를 너무 시켜서 공부에 흥미를 완전히 잃어버리고는 시인이 되고 싶다고 학교를 자퇴해요. 완전히 대한민국 공교육 시스템 밖으로 튕겨져 나가버린 겁니다. 그러다가 글쓰기 재능이 부족해서 시인은 안 되고, 이것도 본인이 하신 말씀이에요. 과학에 흥미가 있어서 과학 기자가 되기 위해서 재수학원에 등록하고 서울대 물리학부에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리과학, 물리천문학을 복수 전공하다가 사 학년이 되어서야 누굴 만나느냐, 서울대 초빙 교수로 와있던 히로나카 헤이스케라는 일본인 교수, 천구백칠십 년에 역시 필즈상을 수상했던 사람을 만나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 교수에게서 조언을 받아서 전공도 바꾸고 수학과 대학원에도 진학을 해요. 서울대에서 석사를 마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미국 미시간대에서 박사 학위를 받고 프린스턴에서 포닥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농담처럼 세계의 천재들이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어땠을까를 이야기해요. 누구는 말단 공무원으로 평생 일했을 거다. 누구는 그냥 시집을 갔을 거다. 누구는 미쳐서 정신병원에 갔을 거다. 이런 얘기들. 재미로 하는 얘기들이라 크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세계적인 석학들이 인생에서 만난 중요한 분기점에서 한국식 선택, 한국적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그걸 생각해보면 암담해 보일 때가 있기도 해요. 그런데 허준이 교수는 진짜로 그런 사람이에요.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허 교수 본인은 스스로를 국내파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지만 만약 이 사람이 한국 공교육 시스템 안에만 머물렀다면, 그리고 외국인을 만나고 외국에서 공부하지 않았다면 과연 오늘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까? 절대로 불가능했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장담할 수 없지 않을까요? 허준이 교수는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이 길러낸 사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교육 시스템에서 빠져나갔기 때문에 스스로 그 자리에 이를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허준이 교수의 성공은 축하할 만한 일이지만 필즈 메달의 첫 수상자가 대한민국의 공교육 시스템 밖에 있었기 때문에 그 상을 받을 수가 있었다. 대한민국 교육은 그 천재를 방황하게만 했을 뿐이라면 그것은 대한민국에게는 자랑스러운 일 이전에 부끄러운 일이고 반성해야 할 일입니다. 이제는 노벨상이다. 필즈상을 길러낼 수 없었던 것처럼 노벨상도 길러낼 수 없는 거예요. 나중에 노벨상을 받을 수 있는 학생이 경시대회 나간다고 했더니 선생이 늦었으니까 닥치고 내신에나 신경 써서 일반고나 가라고 하는, 혼자 공부하고 실험하면 열여덟의 박사학위를 받을 사람인데 육 년 동안 학교에 앉아서 야자나 하고 있는 그 상황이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무슨 다음은 노벨상이다, 이제는 노벨상이다 이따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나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학벌주의를 타파하자, 하고 싶은 걸 하자 이런 되지도 않는 소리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한국 공교육은 성과를 내지 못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바보만 길러내는, 바보가 아닌 사람들은 반드시 바보로 만들어서 내보내는. 뭐 기쁜 일에 초를 칠 생각은 없고요. 그 성과를 폄훼할 생각도 전혀 없고요. 대단한 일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태의 본질은 바로 봐야죠. 허준이 교수는 한국 교육의 성과가 아니라 한국 교육의 후진성의 상징이에요. 한국 공교육 시스템이 버려버린 천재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성공한 스토리입니다. 거기다 대고 한국의 쾌거라는 둥, 이제 노벨상만 나오면 된다는 둥 할 수는 없는 거죠. 교육이라는 것은 참 어려운 문제죠. 저도 할 말도 많고 한도 많습니다. 오늘 주제와는 약간 동떨어져 있어서 따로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문제를 인식해야 변화가 일어날 텐데 허준이 교수에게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 숟가락을 얹다 얹다 이제는 여기까지 숟가락을 얹어서야 되겠습니까?
한국의 쾌거라는 말이 대체 어떻게 튀어나올 수 있나요? 한국이 망칠 뻔한 사람이 자기 힘으로 혼자 성공을 했는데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